열네 살 빨 딸 팝니다. 천재 대장부성. <laughs> 아이 씨발 팝니다라고 하니까 이상하잖아 씨발. 제, 채팅 이상하다고요? 전혀 이상한 일이 아닙니다. 현대적 시각으로 보지 말라 이 말이야. 현대적 시각으로 보지 말고 중세적 시각으로 우리 가문을 위해 넌 무엇을 희생할 수 있는가? 그걸 생각하면 이제 편하지 않습니까? 마음이 좀 편하지 않아? 우리 가문을 위해 넌 뭘 포기할 수 있나? 응? 내 아들들은 뭐냐 뭐냐 우리 가문을 위해 야싸하는 즐거움을 포기했다 이 말이야. 내, 내 첫째 아들, 둘째 아들은 야싸하는 즐거움을 포기했어. 고추는 자르지 않았음. 수도사로, 수도원으로 보냈지. 응? 우리 가문을 위해 뭘 포기할 수 있는가? 그거 하나만 바라보고 모든 걸? 오케이? 이 전투에서 황제가 포로로 잡혔으면 좋겠는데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!